하늘만 보면 벌써 가을이 온 것 같은데요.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서울을 비롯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폭염특보가 내려져 있고요. 주말인 내일도 더위는 계속될 전망입니다. 한편 강원 산지에는 짙은 안개가 낀 가운데 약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조심히 이동하셔야겠고요. 제10호 태풍 산산은 일본 열도를 따라서 느린 속도로 북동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나라 동해상과 남해상에는 높은 물결이 일고 있는데요. 경상 해안가를 중심으로는 오늘 밤까지 시속 70km 이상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고요. 동해안과 남해안, 제주 해안을 중심으로는 높은 너울성 파도가 밀려오겠습니다. 주말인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영동 지역에는 5mm 내외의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의 최저기온 23도가 예상되고 한낮에는 서울이 33도, 대전과 대구 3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중부와 경북 지방에 비가 내리면서 폭염이 누그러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